자, 도함수의 활용 두 번째. 일단 먼저 함수의 증가와 감소하고 극대와 극소에 대해서 알아보자. 일단 함수가, 함수가 증가한다고 감소한다라는 의미는 그 뭐야, x값이 증가함에 따라서 x값이 증가함에 따라서 y값도 증가한다 하면 뭐야, 증가가 되는 거고, 반대로 뭐야, x값은 증가했는데 y값이 감소한다는 것은 감소함수인 거지. 따라서 그리고 증가함수라는 것은 뭐다? 얘를 미분했을 때 f prime x, 그러니까 이 증가함수의 도함수는 뭐야? 영보다 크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그리고 근데 뭐야, 증가함수라고 하더 증가함수여서 증가함수면 이거다는 아니지. 왜냐하면 증가함수더라도 중간에 미분계수가 영인 부분이 포함되는 이런 x, y, y equal x의 세제곱의 함수가 삼차함수가 있으니까 반례가 존재하는 거지. 따라서 증가라고 해서 도함수가 영보다 큰 건 아니지만 증가면 일단 영보다 도함수가 f prime x가 영보다 크다는 것은 맞지. 팩트지.
아, 제가 뭐 같이
그리고 감소, 잠깐만, 여기서
첫 번째 어울리는 지금
이 음, 클럽이
미래 세대에 대해서 미래 세대에 대해서 동아리 어, 동아리가 동아리
혹시 <laughs>
좀
음, 인사도.
그 아, 인사도 똑같이
아,
아, 일 학년,
그러니까 이게 증가함수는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지. 이게 맞는 거고, 감소함수는 f prime x가 영보다 작거나 같은 게 바로 감소함수가 되겠지. 극대라는 것은 그게 뭐야? 어떤 한 어떤 구간에 있어서 가장 높은 값이야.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그려져 있으면 여기가 극대, 극소가 되는 거지. 따라서 뭐야, 극대는 증가해서 감소로 넘어갈 때 그 지점이 바로 극대점이고 극값을 거기서 극값을 갖는다고 표현해 우리가. 그 극소점은 여기서 감소에서 증가로 변할 때 그때 우리가 극소값을 갖는다고 하는 것을 알, 수, 알 수가 있고, 각각 극소과 극대값, 그 극값에서의 미분계수는 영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지. 따라서 이런 삼차함수의 우리가 그래프 개형을 이 도함수를 통해서 우리가 그려낼 수 있다는 거지. 그래서 미분을 하면 이렇게 되고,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삼 십오에다가 x 마이너스 오에다가 x 플러스 일이니까 이 삼차함수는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가 극소값이 오야. 그리고 여기에 따른 값도 구할 수 있을 거고, 이 삼차함수가 좌표평면상에서 어디쯤 위치하고 있는지도 알 수가 있겠지. 따라서 이 도함수를 통해서 우리가 원래 함수의 모양, 그래프 개형 우리가 추론할 수가 있다는 거지. 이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 이렇게 그리는 거. 얘는 접하게, 얘는 어떻게 그려? 이렇게 이렇게 그리잖아. 이게 미분계수 영이라고. 따라서 이걸 통해서 우리가 뭘 알 수 있다? 이 에프엑스라는 함수를 구할 수가 있다고. 그리, 그려낼 수 있다고. 왜냐하면 일단 얘는 일, 삼, 오, 육, 칠.
칠 차 방정식이니까 밑에서 이렇게 올라갈 거고 일을 뚫고 가고 그 다음에 삼에서 접해, 오에서 이렇게 삼 차 함수처럼 접해 뚫고 지나가고 마지막 칠로 올라가는 이런 형태의 함수가 그려지는 것을 알 수가 있지. 도함수를 통해서 우리가 알아낼 수가 있다는 거지. 우함수가 뭐라고 했어? y축 대칭 함수. 기함수가 뭐라고 했어? 원점 대칭 함수지. 따라서 이 원수 뭐라고 했어? 에프엑스하고 에프 마이너스 엑스의 값이 같다는 거고, 기함수는 에프엑스하고 에프 마이너스 엑스의 값이 부호는 같고 부호는 다르고 절대값 같은 그런 거라고. 따라서 우함수, 우함수의 우함수의 우함수는 y축 대칭이니까 여기서 같은 지점 x하고 여기가 마이너스 a하고 a라고 한다면 여기에서의 미분계수 하고 여기에서의 미분계수 하고 보다 절대값은 같고 얘도 똑같이 이 미분계수 값도 절대값은 같고 부호는 다른 그런 형태가 나오고, 이 기함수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되잖아. 여기가 이거, 여기가 마이너스 이면 여기에 기울기, 여기에 기울기가 있겠지. 이때 미분계수, 이때 기울기가 미분계수가 값이 같다는 것을 알 수가 있지.
교점의 개수 얘들아. 를 위해서. 어, 그래서 를 위해서. 내용. 함수는 함수는 홀수차였잖아.
아, 그리고 또 뭘 설명해야 되냐면 이 우함수를 미분하면 기함수가 되고 기함수를 미분하면 우함수가 된다. 왜냐하면 얘를 미분하면 어떻게 돼?
그러니까 얘를 이용해서 한번 얘가 만약에 도함수라고 f, f prime x라고 치고 얘가 도함수라고 치고 한번 원래 함수 그려보자. 그러면 증가했다 여기서 영이었다가 이렇게 증가하는 함수잖아. 그러니까 얘는 완전 대칭 함수가 되는 거고, 얘는 뭐야? 얘 도함수라면 계속 감소 감소 감소했다가 여기서 중간에 영 되고 다시 증가 증가하는 거니까 기함, 우함수를 미분하면 기함수가 되고 기함수를 미분하면 우함수가 되는 이걸 알 수가 있다. 그리고 함수의 최대와 최소에 대해서 알아볼 거야. 이건 당연한 거긴 한데 함수의 최대는 최대값은 당연히 극값, 예를 들어서 닫힌 구간 a, b라고 한다면 에프에이, 에프비 그리고 극대값 중에 함수의 최대 최소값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미분 가능 함수일 때 이 구간에서 그리고 똑같은 조건에서 이 점, 양 끝점 하고 극소값 중에 최소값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지. 그럼 미분을 기본, 미분의 기본을 통해 개형을 우리가 그릴 수가 있는데 어떻게 그릴 수 있냐면 그렇게 뭐 도함수를 구하는 거지. 그렇게 원래 함수의 개형을 알고 싶으면 따라서 그리면 x, 얘는 어떻게 그려져? 이렇게 그려지는데 마이너스 일하고 일이니까 이런 식으로 삼차함수가 그려지는 거고, 얘는 미분하면 x 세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제곱이고 사 엑스 제곱 x 마이너스 삼. 따라서 이 도함수, 다음, 도함수는 어떻게 생겼어? 영하고 삼에서 뚫고 만나긴 하는데 영에서는 어떻게 돼? 영에서는 접하고 영에서는 접하고 삼에서는 이렇게 뚫고 지나가는 이런 형태의 삼차함수가 만들어질 거고, 사차함수는 그에 따라서 이 도, 이런 도함수에 따라서 처음에는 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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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영 됐다가 다시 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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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다시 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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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영 됐다가 이제 감소하는 이런 형, 이런 형태의 사차함수가 될, 거, 될 거라는 것을 알 수가 있지. 그 이 지점이 영이고 여기 지점이 삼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따라서 이걸 활용하면 이 두 함수의 교점 개수를 그려서 찾을 수가 있다는 거지. 얘를 얘는 어떻게 그려? 이렇게 이렇게 그려질 거 아니야. 그리고 얘를 미분하면, 함수 미분하면 이제곱 플러스 육 엑스 십이니까 엑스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이잖아. 그래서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이.
일에서 극대값, 극소값을 갖는데 이렇게 생긴 거잖아. 그러니까 얘를 대입해서 하면 대충 여기쯤에 값을 가지고 여기쯤에 값을 가지니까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지. 따라서 교점이 하나, 둘, 셋, 넷 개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고, 그게 뭐 도함수를 통해서 원래 함수의 개형을 예측해가지고 이런 교점까지 구할 수 있다는 거지. 그리고 우리가 뭐야? 극값과, 극값과 근을 통해서 정확한 그래프의 개형을 그릴 수가 있다. 그러니까 원래 함수의 x 마이너스 알파라는 인수가 제곱으로 들어가 있다는 것은 얘 도함수는 얘 도함수는 뭐다?
사람이 기다리는
얘 도함수는 미분을 해도 x 마이너스 알파를 가지고 있는 것이가 그냥 알파를 뚫고 지나가는 거잖아. 그니까 그 말인즉슨 영이
민서. 진짜 졸라
여기서 증가했다 영이 됐다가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알파 지점에서
작아 보이네.
x, 그러니까 이 f, f 알파도 영인데 그 점에서 f prime 알파도 영인 거잖아. 그러니까 그 점에서 영을 뚫고 지나가는데 그때 뭐야? 그때의 그 값, 그때의 미분계수 영이니까 이런 식으로 접한다는 거지. 따라서 얘는 어떻게 그려지냐면 얘가 알파가 베타라고 한다면 이 삼 차 방정식은, 아니 삼 차 함수는 이런 식으로 그려질 수밖에 없다는 거지. 여기서 그리고 뭘 설명했더라? 그리고 어떤 두 함수의 교점, 예를 들어서 이런 식이에요. 음, 이런 식으로 삼차함수가 이 직선에 대해서 여기 베타라는 지점에서 접, 접하고 알파라는 지점에서 교점을 갖는다고 해보자.
접점이 아닌 교점을 갖는다고 해보자. 결국에 얘는 뭐야? 얘는 어떻게 해석할 수가 있어? 우리가 이차 함수를 해석했던 것처럼 어떤 삼 차식 이퀄 영으로 해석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얘를 어떻게 할 수 있다? 이퀄 영으로 만들어가지고 어떤 삼 차 함수와 어떤 삼 차 함수와 이 직선과의 뭐다? 교점, 이 x축과의 x축과의 관계로 우리가 다시 그래프 또 이의 차의 함수에 대한 그래프를 우리가 x축에 대해서 나타낼 수가 있는 거고, 결국 얘가 알파 베타라면 똑같이 여기서 지나가고 여기서 접하는 이런 형태가 나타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지. 삼 차 함수의 개형을 본격적으로 파악해 볼 거야. 삼 차 함수는 케이스가 세 가지가 있지. f'x가 영을 갖는 x의 개수가 아무것도 없을 때는 그런 뭐야? 그냥 계속 증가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런 이런 지, 이런 지점도 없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그냥 이런 식으로 가게 될 거고, 한 개일 때, 한 개라면 이런 식으로 아 f'x니까 삼 차 함수 f'x니까 이 차 함수가 되고, 영 개라면 그러면 여기서 증가하다가 그냥 계속 증가하는 형태가 원래 함수가 될 거고, 얘가 한 개라면 접한다는 거잖아. 이 차 함수에서 접한다는 것은 여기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한다는 거고, 이 차 함수가 두 개라는 것은 x equal 영, x축과의 교점이 두 개라는 것은 이런 식으로 삼 차 함수가 극대극소가 이렇게 두 가지 이런 형태로 그려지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고, 삼각함수의 길이비에 대한 게 있는데, 바로 삼각함수가 있으면 뭐다? 여기가 극값이잖아. 여기가 변곡점이고, 변곡점은 뭐다? 변곡점은 뭐다? 이 도함수의 극, 극, 도함수의 극값에 해당하는 게 바로 변곡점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지. 따라서 여기가 일 대 일 대 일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이 대 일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여기서도 이 대 일, 일 대 일 대 일이라는 것을 알 수, 알면 되는 거고, 여기서 만약에 영이고 여기가 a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이다 라면 뭐다? 여기 극값을 갖는 지점에 대해서 여기가 루트 일, 일이고 여기도 루트 일, 일의 비율을 갖는다는 것을 알 수가 있지. 삼 차 함수의 개형을 파악해 볼 건데, 들어서 얘가 갖는 지점이 한 개다. 왜냐하면 삼 차 함수는 무조건 하나는 가질 수밖에 없으니까 한 개라면 어떻게 돼? 뭐 이런 식으로 되겠지 뭐. 그러면 사 차 함수도 감소했다가 증가했다가 뭐 증가하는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고, 두 개라는, 두 개라면 두 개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한 개라면 뭐 이거, 이것도 되긴 하겠지. 이런 식으로. 그러면 얘도 이런 식으로 해주고, 두 개라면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밖에 없잖아. X가 두 개라는 것은 이런 형태로 말하는 거니까 사차함수도 감소했다가 증가했다가 감소하려다가 영 됐다가 다시 증가하는 이런 형태가 되게 될 거고, 세 개라면 이런 식으로 되는 거니까 감소했다가 증가했다가 감소했다가 증가하는 이런 형태가 될 거고, 만약에 여기가 이 세 교점이 등차수열을 이룬다면, 그러니까 영이고 마이너스 이고 a라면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는 사차함수가 그려지는데, 얘가 x equal 영에 대해서 대칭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얘가 우함수의 형태를 띈, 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지. 그래서 여기까지가 도함수 활용 두 번째 파트였다. 여기까지.